안녕하세요. 오늘 할 게임은 트리오브세이비어입니다. 어, 여러분들 트리오브세이비어 아시는 분들 많으시죠? 라그나로크의 정신을 이어받아 클래식 알피지를 다시 부활시키겠다라는 어, 그런 모토를 가지고 만들어진 게임 아니겠습니까? 음, 그림도 화풍도 참 옛날 옛날스럽고 아기자기하고 귀엽고 지금도 좋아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겠죠? 어, 싫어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특히 초반 게임 오픈 초반 당시에 이 버그가 굉장히 유행했잖아요. 일단 한번 시작해보죠. 팀 이름을 입력해주세요. 인게임에서 캐릭터 이름, 팀 이름 배치 순서는 아래 이미지와 같이 배치됩니다. 닉네임과 팀 이름. 음... 팀 이름은 모든 캐릭터를 대표하는 이름이며 거래, 길드 가입, 대화 등에 사용되는 공용 이름, 이름입니다. 이게 옛날 그라나도 에스파다의 가문 이름과 비슷한 걸로 알고 있어요. 어, 팀 이름은 이제 마랑파탕으로 하죠. 아, 아니야. 이름, 닉네임을 마랑파탕으로 하고 팀 이름은 피뽀로 합시다. 피뽀. 별다른 의미는 없어요. 피뽀뽀. 여러분이 생각하는 블러드 키스 이런 게 아닙니다. 그냥 피뽀에 뽀를 더 붙인 피뽀뽀예요. 어, 캐릭터들 만들어보죠. 제가 이번에 트리 오브 세이비어를 플레이할 때는 어, 이 트리 오브 세이비어라는 게 여러분들 아시는 분들도 많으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설명해보자면은 그냥 어, 고전 알피지와 비슷한 게임이에요. 그냥 메이플 스토리처럼 레벨 일 모험가로 시작해가지고 여러가지 사-, 캐릭터, 몬스터를 잡으면서 사냥하고 나오는 전리품들 같은 걸 팔아가지고 돈도 벌고 이런 그냥 흔한 알피지 게임입니다. quarter view 방식, 위에서 내려다보는 방식 채용하고 있는 게임이죠. 어, 제가 이번에 게임을 플레이해볼 방식은 음, 저는 알피지 게임을 좀 특이하게 하는 걸 좋아하는데요. 어, 어떻게 할지에 대해서는 생략을 하고 일단 직업부터 정해보도록 하죠. 소드맨은 검을 다루는 직업입니다. 아처는 뭐 궁수겠고, cleric은 어, 뭔지는 모르겠지만 아마 회복을 해주는 보조 직업인 것 같아요. Wizard는 마법사니까 공격 마법을 쓰는 거고, cleric은 뭐 회복 마법을 쓰는 걸 텐데, 저는 이제 검 캐릭터를 스킬 없이 평타만으로 평타만으로 게임을 진행해볼 생각이기 때문에 소드맨 남자로 가겠습니다. 소드맨! 소드맨은 강한 맷집과 다양한 무기를 사용해 기-, 가까이 몰려든 적을 상대하는 전사입니다. 전사죠. 이렇게 커스터마이징을 조금 할 수 있습니다. 한 열 가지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어, 저는 한번 볼까요? 제가 좋아하는 머리 스타일은 어렸을 때는 그 더벅머리, 메이플 스토리의 더벅머리를 좋아했는데, 그리고 또 한 중학교 때나 고등학교 때는 좀 긴 머리를 좋아했어요. 이렇게 남자, 남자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긴 머리. 참 소화하기 힘든 머리 스타일이죠. 잘생겨야 가능한 긴 머리. 긴 머리를 좋아하다가 요즘에는 그냥 좀 평범한 스타일, 어, 더벅머리가 아닌 그냥 평범한 머리 스타일이라고 할까요? 뭐라고 할까? 짧, 짧지만 단정한 스타일, 뭐 이런 스타일. 요즘엔 이런 스타일을 좋아합니다. 현실에서는 말이죠. 근데 게임 캐릭터니까 약간 전사, 전사스럽게, 요, 남자스럽게 올림머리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캐릭터 이름은 마랑파탕으로 하겠습니다. 제 방송 닉네임이죠. 어? 깜짝이야. 응답 없음이 떠서 꺼진 줄 알았네. 배경음악이 전환되지 않았어요. 이벤트 장면인데, 어, <laughs> 원래는 이제 배경음악이 꺼지고 이벤트 장면에 맞는 음악이 나와야 할 텐데. 보이시나요? 이것은 이미 벌어진 재앙, 하지만 더 거대한 재앙의 싹이 움트려 해요. 마족은 구원의 빛을 노리고 있어요. 이대로라면 세계가, 모든 생명이 종말을 맞이하고 말 거예요. 도와주세요. 당신만이, 계시자만이 이 세계를 구할 수 있어요. 클라페다로 가세요. 부디 구원의 빛을 마족에게서 지켜주세요. 제가 영웅인가 보죠? 어, 하지만 저는, 어, 이번 방송, 방송에서 제가 이 게임을 진행해볼 컨셉은 평타로만 사냥하는 것도 있지만 퀘스트를 진행하지 않는 겁니다.
조금 게임을 단순하게, 단순 무식하게 즐겨보도록 할게요. 게임의 기본 조작. 게임의 기본 조작. 공격이 Z키, 점프는 X키. 점프가 있었나요? 점프가 필요 없는 것 같은데. 캐릭터가 상하 좌우 네 방향으로 이동합니다. 방향키라고 설명이 되어 있는데 움직이는 건 더블유에이에스디네요. 튜토리얼이 조금 잘못되어 있어. 음, 대각선으로 이동할 수 있고요. 이동키가 저는 다른 분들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어, 저는 기본이 더블유에이에스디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물론 마우스 클릭으로도 움직일 수 있고요. 어, 왼쪽 상단에는 체력과 엠피바. 흔한 게임의 모습이죠. 여기 지도도 있고 엔피씨도 있고. 자, 퀘스트를 진행할 수 있겠지만 저는 퀘스트를 진행하지 않고 오로지 사냥, 오로지 사냥만으로. 여기 상자가 있네. 보물상자. 보물상자에서 특별한 아이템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필드 곳곳에 숨겨져 있는 보물상자를 찾을 수 있어요. 보물상자는 여러 단계가 존재하며 특별한 아이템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일 단계 보물상자는 별도의 조건 없이 스페이스키로 상자를 열 수 있습니다. 이 단계 보물상자부터는 보물상자의 단계에 맞는 열쇠 아이템을 이용해야 상자를 열 수 있어요. 상자에 맞는 열쇠가 필요하다네요. 보물상자의 열쇠는 퀘스트 진행을 통해서만 획득할 수 있습니다. 그 퀘스트를 스페이스가 점프잖아. 퀘스트를 해야만 얻을 수 있는 상자가 있는 반면 그냥 열 수 있는 상자도 있다는 거죠. 어, 포션이 있고 이런 메인 퀘스트는 자동으로 진행되나 보군요. 멈춰라! 여기엔 무슨 일이지? 자네도 꿈의 여신께서 클라페다로 가라 하시던가. 맞다면 클라페다의 기사단장 우스카님을 찾아가게. 하지만 그 전에 긴히 할 얘기가 있으니 따라와 보도록. 아마 초반에는 이 메인 퀘스트를 진행 안 하면 게임을 플레이가 불가능할 것 같아서 진행을 해볼까 생각해보지만 한번 얼마나 자유도가 있는지 게임을 해보도록 하죠. 저도 오래간만에 하는 거라서 이게 어떤 기능이 있는지 잘은 기억이 안 납니다. 하플라이트 서브마스터 바이시지 더 모어. 일단은 어, 제 상태창을 보고 싶은데 캐릭터 정보를 보도록 하죠. 제가 이 트리 오브 세이비어에 참 마음에 드는 점이 이 스탯이, 스탯이란 게 있다는 거. 힘, 체력, 지능, 정신, 민첩.
이런 이 고전적인 스탯 방식, 어, 힘을 올리면 공격력이 세지고 체력을 올리면 체력이 높아지는, 요즘에 흔한 알피지 게임 같은 경우에는 스탯을 올리지 않는 경우가 많거든요. 레벨업을 하면 자동으로 능력치가 올라가는 경우가 많은데, 이 능력치를 레벨업에 따라서 내가 한 포인트 한 포인트 줄 수 있다는 그런 고전, 고전적인 방식을 쓰고, 쓰고 있다는 게 제가 마음에 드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레벨업 할 때마다 하나씩밖에 안 주는 걸로 알고 있어요. 스탯 포인트를. 어, 여러가지 제가 이런 저만의 스탯을, 뭐 물리 공격력을 올리는 것도 있겠지만 뭐 치명타율을 높여가지고 플레이를 한다든지, 뭐 회피율을 올려가지고 내가 몬스터로부터 맞지 않고 사냥을 한다든지, 이런 약간 스탯을 통한 자유도를 느끼는 거를 좋아하거든요. 어, 이렇게 방향키를 두 번 누르면 대시도 할 수 있습니다. 스페이스바는 점프네요. 어쨌든 이런 스탯 방식 참 마음에 들죠. 저는 마음에 듭니다. 어, 일단은 사냥을 해보도록 하죠. 어디로 가야 몬스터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근데 방향키가 더블유에이에스디인데 공격키가 Z키라는 게 마음에 좀 안 드네. 아마 클릭을 하면 공격이 될 수도 있어요. 아, 되죠? 뭐야, 원래 이렇게 레벨업이 잘 됐나? 그, 이 온라인 게임 같은 게 저도 메이플 스토리가 초반에 초창기에 오픈했을 때는 레벨업 하기가 정말 어려웠거든요. 막 레벨 십오까지 키우는데 막 하루 이틀 삼 일 걸릴 정도로 힘들고 그랬었는데 지금은 그렇지 않죠. 저는 약간 레벨업 하는 것도 이 밸런스라 그러나 게임의 진행 속도를 초창기 그대로 유지하는 거를 좋아합니다. 레벨업도 빠르게 빠르게 안 됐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그것 때문에 뭔가 성장이 빨라지면은, 저는 레벨업으로부터 레벨업 그 자체 혹은 그냥 무조건 무작정 사냥하는 것 자체, 하루 종일 아무 의미 없이 때리고 있는 거, 이런 것으로부터 뭔가 게임의 재미를 느끼기 때문에 레벨업이 한번 레벨업 하는데 오래 걸릴수록 저는 재미를 느낍니다. 아무래도 이 트리 오브 세이비어도 이 레벨업 하기까지 경험치를 많이 줄여놓은 것 같네요. 아쉽습니다. 아, 벌써 레벨 오예요. 세 마리 잡은 것 같은데 레벨이 오입니다.
레벨이 올랐으니까 한번 스탯을 찍어보도록 할까요? 음, 어떤 스탯에 추가, 투자해볼까요? 힘은 기본 status 추가 보너스가, 어, 무슨 뜻이지? 기초 status의 추가 보너스, 전직 보너스 status가 더해진 status, 순수 투자한 status. 아, 여기, 여기에 되면은 위에 세 가지 기본 투자 기타에 대한 설명을 해주고 있는 거군요. 음, 마음에 드네. 그러니까 기본에 칠이 써있는 게, 어, 순수한 내 스탯. 내가 아무것도, 내가 아무것도 스탯을 찍지 않았을 때 몇인지. 지금은 아무것도 안 찍었으니까 전부 다 기본에, 기본 수치가 그대로 드러나 있죠. 체력 팔, 지능 이, 정신 삼, 민첩 오. 어, 근데 저는 스탯에 관한 설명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그게 없어서 좀 아쉽네요. 지능을 올리면 마법 공격, 아, 여기 써있군요. 마법 공격력이 증가하고 치유력이 증가합니다. 정신은 최대 에스피, 에스피 회복력, 아마 스킬 마나겠죠? 에스피 회복, 마나 회복력, 소환수의 피해량, 소환수의 체력 증가, 치유력 증가. 전사와는 맞지 않습니다. 지능, 정신. 민첩은 기본 공격 속도와 치명타 공격력, 블록 관통, 방어 관통이죠. 그리고 회피가 증가하네요. 이거 참 마음에 드는데 제가 스킬을 안 쓰고 평타로만 게임을 진행할 거기 때문에 힘을 많이 올려주는 게 좋을 겁니다. 그리고 체력이 어느 정도 필요할 것 같고요. 음, 그러니까 미래를 위해서 조금 골고루 투자해 보도록 하죠. 힘과 체력을 반반, 절반씩 올려보도록 할게요. 아, 얼마나 올렸는지 여기 설명이 뜨네. 힘을 두 개 올리면 공격력, 명중률이 일 증가하고, 어, 힘 일당 공격력 이 정도 증가하네요. 체력을 한번 올리면 몇 증가할까요? 체력은 사씩, 일 포인트에 사 정도씩. 아, 약간 비율이 좀 달라지나 봅니다. 어쨌든 이씩 적용을 주고, 아이템창은 제가 아까 이 녀석들을 잡으면서 아이템을 뭐 얻었는데, 이 동그란 공이 아마 돈인 걸로 알고 있어요. 이 구슬 같은 게 돈인 걸로 알고 있고, 또 레벨업! 와, 레벨업 하니까 필드에 있는 몬스터가 다 잡히네.
너무 많이 변했다. 아쉽고요. 아이템 창을 한번 볼까요? 음, 노비스 뱅글 껴주도록 하죠. 그리고 재료를 한번 좀 많이 모아볼까 해요. 귀환석이라는 게 있는데 아마 이걸 사용하면은 아이고 즉시 시전이 되잖아. 스킬처럼 쿨타임이 있는 아이템이네요. 십오 분에 한 번씩 쓸 수 있고, 어, 일정한 위치로, 현재 지역 내에 일정한 위치로 랜덤하게 이동하는 거죠. 마우스 오른쪽 클릭으로 사용되고 재사용 시간은 십오 분. 음, 한 지역에서 지금 여기 지역, 지역 이름이 뭔지는 모르겠는데, 어, 샤올레이 서쪽 숲, 제가 있는 곳에서 레벨업이 안 될 때까지 한번 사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돈은 얼마가 있는지, 돈의 단위는 뭐죠? 돈은 삼십, 삼십 원 정도 있고요. 그냥 무작정 사냥하는 겁니다. 어, 이거를 제 영상을 혹시 보시는 분이 계실지 모르겠지만, 어, 보고 계신다면은 미리 말씀드리겠는데 계속 이렇게 사냥만 할 겁니다. 어, 딱히 보는 재미는 없을 것 같아요. 레벨업 하면은 이렇게 주변에 있는 몬스터가 다 잡히는군요. 입방개 껍질. 입방개의 껍질. 게임, 알피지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은 어, 아이템 같은 거, 이런 재료템 같은 거, 재료 아이템 같은 것들 버리지 않고 모아두시죠? 그리고 모으다 보면은 아이템 상이 부족해지고 혹은 이렇게 무게가 많아져가지고 더 들고 다닐 수 없게 되거나 하는 경우가 많은데, 저도 그런 사람이었죠. 저도 아이템 정리 저, 정말 안 하고 다 불필요한 것까지 다 쌓아놓는 스타일인데, 이번에는 아이템을 정말 조금만 들고 다닐 생각입니다. 뭔가 제 나름대로 조금 재미있게 좀 깨알 재미를 느끼면서 플레이를 해볼 생각이에요.
첫 번째, 저만의 목적을 한번 정해보죠. 입방개의 껍질을 삼십 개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입방개의 껍질 삼십 개 모으기. 저만의 퀘스트. 입방개 껍질 삼십 개 모으기. 입방개 껍질이 상점 판매 가격이 일 원이에요. 와, 너무한데? 삼십 개 모아봤자 상점에 팔아도 삼십 원밖에 하지 않습니다. 이거 너무 수지에 안 맞으니까 삼십 개 모으는 퀘스트는 어, 취소하는 걸로. <laughs> 아, 좀 돈이 되는 걸 모아야 되거든요. 아예 안 모으면은 이 맵에 너무 쌓이다 보면은 길을 가다 밟힐 겁니다. 이 마음, 안 모으자고 마음을 먹었는데 우연히 먹어질 수가 있으니까 그런 거 굉장히 좀 찝찝하고 마음에, 마음에 안 드니까 일단 사냥하는 동안은 자연스럽게 다 먹는 걸로 하죠. 아, 자동으로 먹어지는군요. 자, 재료템들이. 그렇다면 안 먹을 수가 없겠네. 기본적으로 떨어지는 아이템들이 자동으로 수집됩니다. 제가 알기로는 일정 레벨에 도달하면은 전직해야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제가 소드맨이라는 직업이지만 어, 제가 트리 오브 세이비어를 알기로는 그 뭐라 그러죠? 이 차 직업이 있습니다. 이 차 직업, 삼 차 직업이 있는데 어, 보물상자다. 스페이스바람에 보급용 작은 에이치피 포션, 포션이 나왔고요. 레벨업을 조금 했으니까 어, 스테이, 스탯을 모았으니까 스탯을 절반씩, 힘과 체력의 절반씩 투자해 보도록 하죠. 앞으로 계속 이렇게 올릴 겁니다. 이 나무뿌리 수정이 뭐였지? 아마 체력이 회복되는 걸 거예요. 알피지 게임을 하면은 졸리신 분들 많을 겁니다. 이 보는 게 졸립다 이런 건 당연한 거지만 직접 게임을 하시는 분들도 자기가 졸립다고 느끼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왜냐면 어, 대개 이런 알피지 게임 같은 경우에는 사냥이 단순하고 반복적인 뭔가 단순 단순 작업인 경우가 많, 많거든요. 그래가지고 어, 뭔가 퀘스트를 한다거나 레벨업을 해야 될 때 계속 클릭, 가갖고 클릭, 가서 클릭, 또 가서 클릭 이러는 게 지루하게 느껴지니까 어, 되게 졸음이 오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저도 그렇고.
또 보기에도 재미가 없을 수 있습니다. 근데 제가 방송을 하면서 말을 하면서 게임을 할 거기 때문에 저는 이번에 처음으로 알피지 게임을 하면서 졸지 않고 게임을 할 수 있게 되겠군요. 방송하는 거에 장점이 없다고 생각했는데 이런 장점이, 알피지 게임을 졸리지 않고 계속할 수 있는 장점이 있다. 잠시 후 오전 네 시부터 정기 점검이 진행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공지, 공지사항을 살, 살펴보세요. 지금 새벽 세 시니까 약 한 시간 정도의 여유 시간이 있다는 거. 어, 평타가 지금 몬스터들이 제 평타 한 방에 모두 쓰러지고 있죠? 모두 한 방에 죽고 있죠? 그러면 다음 몬스터로 넘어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저만의 소소한 퀘스트예요. 전부 한 방이니까 다음 지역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죠. 딱히 별다른 스탯을 찍지 않았는데도 어, 그냥 소드맨이라는 직업 자체만으로도 이 녀석들이 그냥 한 방에 죽고 있습니다. 어, 다음 지역으로 넘어가야 되는데 제가 맵을 모르다 보니까 직접 찾아서 가야 되겠죠? 음, 들롱? 들롱 쉼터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권장 레벨, 이 지역은 권장 레벨 일 구역이군요. 아마 다른 곳으로 가도 크게 강해지는 녀석들은 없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는 몬스터가 없군요. 어, 벌써 레벨이 십이이기 때문에 이 지역 자체를 떠나보도록 할까요? 빨리 달리기가 있기 때문에 빨리 달려보도록 하죠. 음, 새로운 몬스터 하나밍, 양배추같이 생겼습니다. 이 녀석들도 한방입니다. 다음 지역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죠. 아, 잘못된 길로 가면 이렇게 막혀 있다는 거. 달리기에는 스태미너가 소모되기 때문에 어, 스태미너가 완전히 소모되기 전까지 달려주시는 걸로. 아, 요 수정 구슬이 스태미너를 올려주는군요. 그럼 다시 달릴 수 있다는 거. 달리다가 체-, 스태미너가 다 떨어지기 전에 저 수정 구슬을 찾아서 부셔주면 되겠죠? 그럼 계속해서 달릴 수 있을 겁니다. 음, 너무 빨리 달어.
다음 지역으로 가고 싶은데. 어? 새로운 녀석들. 인프로락터 레벨 오. 한 방이 아니죠. 이 녀석들을 어, 한 방에 죽일 수 있을 때까지 여기서 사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래 걸리진 않을 것 같아요. 공격력 평타 오십이에서 오십사 정도 나온다. 치명타가 뜨면은 한 방이겠군요. 치명타가 뜨면 구십. 어, 한 일 점, 거의 일 점 팔 배 정도 치명타가 뜨는 것 같군요. 평타 데미지가. 레벨업 할 때마다, 레벨업 이 할 때마다 힘 일을 올려줄 생각이기 때문에 아마 레벨 이 단위가 될 때마다, 짝수 단위로 오를 때마다 공격력의 변화가 생기지 않을까요? 음, 레벨업만으로는 공격력이 그렇게 눈에 띄게 강해지진 않네요. 그래도 일 정도 데미지가 올랐어요. 이 녀석들 거북이 같이 생긴 녀석이죠? 아, 거북이가 엎드려 있지 않고 서 있는 그런 모습을 한 녀석들입니다. 인프로락터. 인프로락터의 껍질. 오, 개당 삼 원을, 삼 원에 팔 수 있는 전리품입니다. 사냥이 무척 쉬워졌네요. 원래는 이 인벤토리가 에프 이, 원래는 트리오브세이비어 사냥이 이렇게 쉽지 않았는데 약간 쉬워졌다. 초창기보다는. 자, 스-, 스탯이 또 네 개가 쌓였으니까 힘과 체력에 투자해보죠. 공격력은, 어, 약 사 정도 올랐습니다. 평타 데미지는 삼 정도 올랐고요. 아마 이 녀석들이 방어력이 있기 때문에 스탯 그대로, 스탯에 있는 그대로 공격력이 올라가지는 않을 것 같아요. 어, 생각보다 그러면은 한 방에 녀석들을 처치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은데요. 레벨업을 꽤 많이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중간에 바꾸는 한이 있더라도 지금은 그 초보 사냥터기 때문에 한 방이 나올 때까지 레벨업을 해보도록 하고, 나중에 가서 이 고레벨 몬스터들은 아무래도 체력, 체력이 더 많아질 거기 때문에 한 방에 죽이기는 어려워질 겁니다. 장비를 바꾸지 않는 이상이요. 그때 가서는 목적을 조금 바꿔보도록 하고, 지금만큼은 한 방에 죽일 수 있을 때까지 레벨업 하는 걸로 목표를 잡고 사냥해보도록 하죠. 음, 한 마리당 지금 십오 퍼센트니까 한 마리당 사 퍼센트 정도 주네요. 그렇다면 스무 마리 정도 잡으면, 스물다섯 마리 정도 잡으면 레벨업 할 수 있다. 그렇게 오래 걸리는 건 아니에요. 아니죠. 옛날 같으면은 스물다섯 마리를 잡으면은 레벨업 할 수 있다. 이러면은 한 레벨 육 정도, 레벨 육 정도면은 그 정도 시간이 걸렸는데, 이제는 십팔 레벨. 옛날 트리 오브 세이비어의 십팔 레벨이면 이런 녀석들 갖고는 레벨업도 할 수 없었을 거예요. 난이도가 쉬워졌다는 얘기죠. 아, 제가 너무 아쉬워가지고 이런 얘기를 합니다, 계속. 지금은 또 레벨업 십구, 조금만 더 레벨업 하면 한 방에 잡을 수 있을, 있을 것 같아요. 다시 이씩 투자해주고 한 방! 잠시 녹화 끊어가는 걸로.